어제 주중 한국 공관인 선양총영사관에 충격적인 발표가 있었습니다. 중국 공안당국이 지난 십이일부터 산둥 타이산에서 뛰고 있는 한국 남자축구 국가대표 미드필더 손준호가 형사 구류되어 있다라는 통보를 해왔다는 것입니다. 주중 한국대사관도 중국 랴오닝성 공안당국이 손 선수에 대해 구금 상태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되었다. 영사가 면회 신청을 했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중국 공안당국의 통보 사실은 즉각 한국과 중국뿐 아니라 일본에서도 대서특필되었습니다. 중국에서 형사 구류는 현행범이나 피의자에 대해 수사상 필요에 의해 일시적으로 구금 상태에서 실시하는 강제수사를 지칭합니다. 중국 형사소송법에는 형사 구류 요건으로 도주나 증거인멸 우려가 있는 경우, 거주지에서 범죄 증거가 발견된 경우 등으로 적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형사 구류 시 공안기관에서 최장 삼십칠 일까지 신병을 확보한 채 조사할 수 있습니다. 손준호는 가족과 함께 한국을 방문하기 위해 공항으로 왔다가 검색 게이트를 다 통과를 했고 바로 탑승 직전에 공안 당국이 체포를 했다는 것입니다. 당시 손준호는 구단의 허가를 받고 왕복 티켓을 구입한 상황이었고 어린 자녀들을 안고 있었습니다. 현재 중국 축구팬들도 큰 충격을 받고 에스엔에스에서는 온갖 무성한 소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공안당국이라는 표현 때문에 설마 간첩행위와 관련된 것이 아닐까라는 지적까지 나왔습니다. 최근 중국이 일본인들을 간첩 혐의로 계속 체포를 해왔기 때문입니다. 댓글에도 역시 한국 정부는 스포츠인들까지 간첩으로 활용하고 있다라는 글이 올라오기도 했습니다. 어제 중국 매체들은 손준호가 소속팀 하오웨이 감독의 승부조작과 관련된 혐의로 조사를 받고 있다라고 보도를 했습니다. 어제 중국 외교부는 기자들의 집요한 질문에 발표할 내용이 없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왕원빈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십오일 정례 브리핑에서 관련 보도에 대해 다른 정보나 논평이 있느냐는 외신 기자의 질문에 당신이 제기한 문제를 전혀 모른다고 답변한 것입니다. 중국 주재 한국대사관은 어제 산둥성 당위원회를 방문해서 면담 시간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한국대사관은 손준호는 승부조작이나 뇌물혐의와 아무 관련이 없다, 단순히 증인으로 협조를 하고 있을 뿐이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현재 손준호 측은 축구 전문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억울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난 십이일 구단 전체가 감독의 승부조작 혐의와 관련해서 참고인 조사를 받았는데 당시 손준호는 중국에 들어온 가족과의 모임 때문에 자리를 비웠다고 합니다. 결국 그때 참고인 조사에 자리를 비운 것을 빌미로 체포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산둥의 승부조작 사태와 아무 관련이 없다. 참고인 조사에 불응했다는 것은 말이 안 된다. 그냥 가족과 시간을 보낸 것뿐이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오후에는 다시 승부조작이 아니라 뇌물 혐의로 체포된 것으로 알려졌다. 손준호가 구단 관계자에게 뇌물을 주었다는 혐의인데 이것은 전혀 말이 되지 않는다. 실력을 인정받아 사 년 연장 계약까지 한 손준호가 구단 직원에게 뇌물을 줄 이유가 전혀 없기 때문이다라고 밝혔습니다. 손준호는 한국 축구를 대표하는 중앙 미드필더 중 한 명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생으로 포철공고와 영남대를 거쳐 이천십사 년 포항 스틸러스에 입단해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인천 아시안게임 금메달 멤버로 뛰었고 이천십팔 년 전북 현대로 이적했으며 이천이십일 년 산둥에 입단했습니다.
손준호는 전북에서 이천이십 년 K리그원 최우수 선수로 뽑히는 등 특급 미드필더로 인정받았으며 지난해 국제축구연맹 카타르 월드컵에 출전하는 등 A매치 통산 스무 경기를 소화했습니다. 손준호는 김민재와 김신욱이 떠난 중국 슈퍼리그의 마지막으로 남은 국가대표급 한국인 선수입니다. 이천이십 년 전북 유니폼을 입고 더블을 이끌며 리그 엠브이피로 선정되고 다음해 중국으로 무대를 옮겼습니다. 그리고 지난해 소속팀 산둥 타이산의 정규리그와 에프에이컵 동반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당시 중국 언론과 축구팬들은 손준호가 산둥에 두 개의 우승 트로피를 안겨주었다. 엠브이피로 손상이 없다라며 칭송을 했습니다. 산동 타이산의 축구팬들은 손준호가 없는 타이산은 상상할 수 없다라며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손준호가 미드필더의 핵심으로 팀의 수비를 전적으로 감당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손준호의 역할을 대신할 선수가 없다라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손준호가 진징다오의 유혹에 속아 넘어갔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조선족의 축구 영웅인 진징다오는 한국말을 할 줄 알기 때문에 손준호와 아주 각별한 사이로 알려졌기 때문입니다. 중국인들은 진징다오 때문에 구단이 통역요원 지출 비용을 아꼈다라고 지적할 정도입니다. 손준호와 같은 팀 소속인 진징다오는 지난 삼월 말에 중국 사법당국에 체포되었습니다. 당시 중국 매체에서는 승부 조작과 도박 사건에 연루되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일부 중국인들은 철저하게 조사해서 강력한 처벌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국 내에서는 중국 축구에 대한 분노와 원망이 하늘을 찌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많은 중국인들이 모두 구속하고 군부대에서 혹독한 훈련을 해서 새로운 전사로 만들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중국 축구가 온갖 비리 때문에 이 꼴이고 제대로 하면 메시와 호날두가 수천 명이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축구계는 팀들 간의 승부 조작이 예사로 이루어지고 있고 선수들은 도박에 빠져있고 관리해야 할 공무원들에게 뇌물까지 제공해왔다는 지적이 많았습니다. 중국인들은 축구계의 부정부패가 결국 중국 축구를 이 수준으로 만들었다라는 비판이 많았습니다. 현재 중국 축구계에 대한 사법당국의 체포작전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카타르 월드컵 본선 진출 무산 때부터 시작했습니다. 감독부터 선수까지 모두 체포해서 처벌해라라는 여론이 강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중국 축구계는 사정당국의 부패 수사로 풍비박산이 되었습니다. 월드컵 본선 진출이 무산되자마자 리티에 감독도 바로 체포했는데 중국인들의 지지를 받을 정도였습니다. 국민영웅에서 졸지에 부정부패 체육인이 된 리티에 감독은 동상까지 뽑히는 등 완전히 시범 케이스로 타겟이 된 것입니다. 최종적으로 중국이 월드컵 본선 진출에 실패하면서 중국인들의 분노가 하늘을 찔렀습니다. 결국 중국 정부는 지난 유월부터 리티에 국가대표 감독을 부패 혐의로 체포해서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 년 한일월드컵에 국가대표로 참가했던 축구 영웅을 본선 진출 실패에 책임이 있다며 희생양으로 삼고 주변을 다 뒤지는 조사를 받게 한 것입니다. 리티에 감독은 지난해 십이월 카타르 월드컵 예선 당시 성적 부진을 이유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월드컵 개막과 함께 엄중한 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전격 체포되었습니다. 중국 사정당국은 리티에 감독을 체포한 이후에도 축구계 전반에 대한 감찰로 부정부패를 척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중국 축구협회도 남녀 축구 국가대표팀의 정신상태에 문제가 있다고 보고 엄격한 동계훈련 요구사항을 코칭 스태프들에게 전달했습니다.
요구사항에는 엄격한 관리 및 어려운 훈련을 실시하도록 목표를 제시했고 동계훈련을 군 부대가 관리하고 최악의 군사훈련을 실시한다라고 발표했습니다. 중국인들의 여론이 워낙 좋지 않으니까 군대에서 동계훈련을 하겠다라고 나선 것입니다. 결국 남자 대표팀은 올해 일월에 바로 훈련소에 입소해서 동계훈련을 했습니다. 당시 군부대에서도 엄격한, 혹독한, 어려운, 최악의 훈련 내용을 준비하고 있다고 밝힐 정도였습니다. 중국인들은 정신상태만 똑바로 되면 중국 축구는 한국을 꺾고도 남을 실력이 금방 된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에 대비해서 군사훈련을 시작한다는 축구협회의 발표에 대해 이제 제대로 되어간다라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앞으로의 상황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피파가 중국을 위해서 월드컵 본선 참가국 수를 늘려주고 있는데 만약에 실패하면 지금보다 더 심각한 숙청이 벌어질 것입니다. 미 온갖 꼼수에도 불구하고 중국이 본선에 진출할 가능성은 거의 없는 상황입니다. 아시아 티켓이 여덟 장으로 늘어났는데도 이천이십육 년 월드컵 본선 진출에 실패하고 베트남 등의 나라가 본선 진출을 하게 되면 아마 중국에는 대대적인 숙청 작업이 진행될 것입니다. 부정부패 혐의로 여러 명이 체포될 것이고 또 군사훈련을 하게 될 것입니다.